예, 아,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사 절에서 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빌로니아로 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말한다. 너희는 그곳에 집을 짓고 정착하여라. 과수원도 만들고 그 열매도 따먹어라. 너희는 장가를 들어서 아들딸을 낳고 너희 아들들도 장가를 보내고 너희 딸들도 시집을 보내어 그들도 아들딸을 낳도록 하여라. 너희가 그곳에서 번성하여 줄어들지 않게 하여라. 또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이 평안을 누리도록 하고 그 성읍이 번영하도록 나 주에게 기도하여라. 그 성읍이 평안해야 너희도 평안할 것이기 때문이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분명히 말한다. 너희는 지금 너희 가운데 있는 예언자들에게 속지 말고 점쟁이들에게도 속지 말고 꿈쟁이들의 꿈 이야기도 곧이듣지 말아라. 그들은 단지 나의 이름을 팔아서 너희에게 거짓 예언을 하고 있을 뿐이다. 그들은 내가 보낸 자들이 아니다. 나 주의 말이다. 나 주가 분명히 말한다. 너희가 바빌로니아에서 칠십 년을 다 채우고 나면 내가 너희를 돌아보아 너희를 이곳으로 다시 데리고 오기로 한 나의 은혜로운 약속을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 주겠다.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오직 나만이 알고 있다. 내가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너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너희가 나를 부르고 나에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호소를 들어주겠다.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다. 너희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를 찾기만 하면 내가 너희를 만나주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희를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너희를 쫓아보냈던 세상의 모든 나라, 모든 지역에서 너희를 모아오겠다. 내가 너희를 포로로 보냈으나 나는 너희를 그곳에서 너희 고향으로 다시 데려오겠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회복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하나님은 내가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에 있든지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마음은 나를 축복하시고 내가 성장하고 발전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여러분들이 실수하고 또 잘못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다시 돌이켜서 성장하고 어, 발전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문제에 있든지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지 어떠한 힘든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소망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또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내 자신은 전혀 힘과 능력과 무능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지혜가 많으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나를 위한 또한 온전한 뜻과 또 성장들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때문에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고 소망을 바라보고 비전을 꿈꿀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그리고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 노예 생활을 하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되죠. 그들이 포로일지라도 그 상황 가운데서 이제 농사도 짓고 과수원을 만들어서 열매를 거두고 먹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성 안에서 평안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포로되고 사로잡혀가고 이제 그들 안에서 멸시받고 천대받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너희들이 그 안에서 자녀들을 잘 양육할 뿐만 아니라 해야 될 바와 그 일들을 하면서 나를 기대하고 나의 회복의 계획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라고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약속들을 저버리고 죄를 짓고 심판받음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모든 것들을 잃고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들이 그곳에서 회개하며 다시금 일어설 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이 패역한 이스라엘이 회복하고 칠십 년 후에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것을 계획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저버리고 배반하고 떠난 그러한 사람들에게 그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금 회복되고 또 성장하고 발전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 범죄하고 또 잘못된 길을 갔을 때 다시 돌이켜야지만 됩니다. 돌이키기 위해선 자기의 죄와 실수와 잘못이 무엇인지 깨달아야지만이 되어집니다. 그래야지만이 회개할 수 있는 거죠. 그럴 때 용서를 이제 받게 되어지게 되겠죠.
자, 용서를 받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죄에 대한 대가가 있습니다. 그것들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지만 되어집니다. 아, 그래야지만이 회복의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들을 깨닫지 못하고 어, 그냥 아, 내가 회개했으니까, 아, 내가 용서를 구했으니까 이제 끝이야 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되는데 그것이 회복의 기간이라는 겁니다. 그 기간을 채운 뒤에 다시금 세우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인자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여기서 잘못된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용서한 뒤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로 원래대로 돌아갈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는 죄에 대한 그러한 책임들이 있습니다. 잘못된 것들과 실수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이 바로 회복의 시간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 실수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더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다시금 돌이키는 일들을 하면서 자기 자신을 다시금 일으켜서 세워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시간들을 갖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한 죄로 칠십 년이라는 그러한 시간 동안 회복의 시간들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 이전에 여러분 모세와 함께 애굽에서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정탐을 하게 되죠. 열 명의 정탐꾼이 잘못된 보고, 악한 보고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땅에 대해서 악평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제 불신하게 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을 이제 돌로 치고 이제 한 지도자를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불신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떠돌게 하는 그러한 회복의 시간들을 갖게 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심판받았다라고 해서 하나님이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포로 생활 가운데서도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면서 하나님의 그러한 회복의 그러한 단계들이 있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오기 전에 침례 요한이 한 것은 무엇이냐면 회개하라, 그럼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회개가 곧 천국으로 가는 그런 첫 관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의와 평강과 희락과 치유와 회복과 온전히 있는 그러한 곳임을 말하고 있죠. 회개의 과정 가운데서 나를 내려놓고 부정하고 연약함과 부족함들을 발견하는 그러한 시간들도 있게 되겠죠. 그러나 시간과 함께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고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그러한 성장의 단계로 나아가는 그러한 일들이 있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은 나로 하여금 회개하게 하시는 것은 재앙이 아니라 나로 하여금 번영케 하고 성장케 하고 발전케 하고 영광 있는 삶을 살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다, 뜻이다라는 것을 깨닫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성경은 내 자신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그러한 온전한 뜻은 예, 용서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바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용서를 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그 상처가 내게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용서를 하지 않으면 여러분 안에 그것들이 가시가 되어집니다. 그 상처는 아물지 않고 계속 여러분들을 찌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 용서하지 않는 것이 당연해라는 것이 사람들의 그러한 생각입니다. 저 사람이 가해자이고 나에게 이런 상처를 줬고 나를 이렇게 아프게 하고 이렇게 슬프게 하는데 내가 용서하지 않는 것이 당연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오히려 자기 자신을 망가뜨리고 무너뜨리게 하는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상처를 계속해서 기억하고 나를 찌르는 일이 내 스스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그 상처, 그 가시들을 빼내고 이제 치유하는 일이 용서하는 것입니다. 용서. 나를 위해서 내 마음의 평안과 이제 더욱더 성장을 위해서 예, 무조건 용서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잘못을 했든 하나님께서 용서하라고 하셨. 나는 도저히 되지 않지만 하나님이 용서하라고 하셨으니, 말씀하셨으니 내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그가 나에게 이런 피해를 주고 아픔을 주고 힘들게 했던 것들을 용서합니다 라고 할 때에 내 그 상처들이 이제 더 이상 나의 상처가 되지 않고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는 자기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모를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기준을 세상적인 그러한 기준과 자기의 그러한 이기심과 욕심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남들보다 좀 더 도덕적인데 또 남들보다 어, 저런 사람보다는 내가 더 착한 사람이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깨닫지 못하고 또 회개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용서하지 않으면 그 상처가 그대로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죄에 대한 회개가 되지 않으면 죄에 대한 회개가 되지 않으면 아, 그 죄는 결국 형벌과 심판을 가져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성경은 어, 그러한 범죄함으로 자기 이득을 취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것들을 깨닫고 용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그것들을 그 죄를 사함을 받고 이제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나를 위한 것이고 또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임을 보게 되어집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모든 관계들이 막히게 되어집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 관계가 막힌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남편이 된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도 아내가 여러, 아내가 여성으로서 자기보다 연약한 그릇임을 이해하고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을 사람으로 알고 존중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의 기도가 막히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은 비단 부부 사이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범죄하거나 또 잘못을 했을 때는 그 사람과 관계가 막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관계가 막혔을 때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줬다 그러면 그 사람이 나에게 축복을 하겠습니까? 좋은 말을 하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나쁜 말을 하게 되고 할 거고, 또 그 사람이 하나님을 알든 모르든 간에 예, 자기의 힘이 약하면 하나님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럴 수가 있습니까? 저 사람이 그러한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항변하고 어, 고소할 것 어, 아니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에, 나, 어, 가해자에게 축복하실 수 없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는 바로 나를 위해서 어, 더욱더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 이러한 죄를 깨닫고 인정하고 돌이키는, 회개하는 사람에게 하고 응답, 그를 만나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를 다시 회복시키고 일으키고 어, 데리고 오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내가 내 죄를 깨닫고 돌이켜서 어, 회개하자마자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다시 회복의 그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나의 이 어려움과 이 힘든 이러한 상황 가운데 대한 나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만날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고, 다시금 나를 구출해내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죠. 회개하는 사람은 비록 자신이 잘못했다 할지라도 다시금 하나님께서 세우실 것을, 성장케 하고 발전하실 것을 기대할 수 있고 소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회개는 아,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요, 회개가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네. 믿지 않는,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해서 믿음이 없고 또 불신한다라면, 예, 이 회개는 일어날 수가 없는 거죠. 내가 잘났고 또 세상적인 기준에 의해서 어, 내가 별로 어, 도덕적으로 완성 어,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어, 상황 가운데 있, 있다라면, 예, 자기의 그러한 죄와 허물에 대해서, 실수에 대해서 볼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회개는 믿음 있는 사람들의 행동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회개할 수 있고 성령의 감동이 있는 사람만이 회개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회개도 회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지만 회개가 있는 겁니다. 성령님이 그 사람의 마음을 만지지 않으면 회개가 일어날 수 없어요. 돌이키는 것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회복의 시간과 하나님의 축복이 그 사람의 삶에서 시작될 것을 하나님은 계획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에 모세가 이방인인 미디안 여인과 이제 결혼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모세의 형 아론과 미리암이 동생 모세를 비방합니다. 이방인, 이방 여인과 결혼한 것에 대한 비방도 있겠지만 그보다도 더 중요한 핵심은 뭐였냐면 모세의 지도권에 대한 권위에 대한 시기 질투였습니다. 예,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이 모세에게만 말씀하는 줄 알아? 나에게도 말씀하셔. 하나님이 모세에게만 계시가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도 계시가 있어 라고 어, 말합니다. 이 말에 대해서 모세는 음, 그 형과 누나의 그러한 어, 비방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아무 변명도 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그 당시에 가장 겸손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형과 누나의 그러한 비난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게 됩니다. 그 중심이 잘못되고 교만하고 반역했음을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민수기 십이 장 사 절에서 십 절 말씀 볼게요. 주님께서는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당장 부르셨다. 너희 셋은 회막으로 나오너라. 너희 사람이 그리로 갔다. 아, 주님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 내려오시어 장막 어귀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셨다. 그 두 사람이 나아가서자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의 말을 들어라. 너희 가운데 예언자가 있으면 나 주가 환상으로 그에게 알리고 그에게 꿈으로 말해줄 것이다. 나의 종 모세는 다르다. 그는 나의 온 집을 충성스럽게 맡고 있다. 그와는 내가 얼굴을 마주보고 말한다. 명백하게 말하고 모호하게 말하지 않는다. 그는 나 주의 모습까지 볼 수 있다. 그런데 너희는 어찌하여 두려움도 없이 나의 종 모세를 비방하느냐. 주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떠나가셨다. 구름이 장막 위에 걷히고 나니 아, 미리암이 악성 피부병에 걸려서 눈처럼 하얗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아론이 미리암에게 다가갔다. 살펴보니 그이는 악성 피부병에 걸린 것이었다. 아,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모세는 아론이나 미리암보다도 더 하나님 가까이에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그러한 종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비록 육신적으로는 아론과 미리암이 형과 누나이지만 영적으로는 모세가 아론과 미리암의 위에 있는 그러한 지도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암은 실제로 예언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영적인 수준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너희들에게는 꿈과 환상으로서 내가 말하고 보여준다 할지라도 모세는 내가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고 그에게 직접 말하고 명백하게 말한다 라고 어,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 말은 아, 내가 아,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웠고 또한 나와 함께하고 나와 대면하고 또 나와 동역하는 자라고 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너희들은 아, 모세에 대해서 올바른 태도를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너희들이 말씀을 받았다라는 그러한 교만을 갖지 말고, 비록 은사와 능력을 가졌다고 교만하지 말고, 내가 좀 더 더 많은 축복과 은혜를 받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내가 더 많은 재정과 부유함이 있다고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이 인정하고 하나님 세운 사람과 같이 협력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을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미리암의 태도에 대해서 지적하면서 그의 교만과 하극상에 대해서 벌을 내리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미리암은 악성 피부병, 문둥병에 걸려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론이 미리암이 살이 썩어 들어가고 그 전염병으로 인해서 결국 이 공동체를 떠나 보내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으면서 슬피 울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먼저 아론이 먼저 회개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모세가 하나님께 중보합니다. 민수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 모세가 주님께 부르짖어 아뢰었다. 하나님 비옵니다. 제발 미리암을 고쳐주십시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미리암의 얼굴에 그의 아버지가 침을 뱉어도 그가 이레 동안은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러니 그를 이레 동안 진 밖에 거두었다가 그 뒤에 돌아오게 하여라. 그래서 미리암은 이레 동안 진 밖에 갇혀 있었다. 백성은 미리암이 돌아올 때까지 행군을 하지 않았다. 그가 돌아온 뒤에 백성은 하세롯에 떠나 바란 광야에 이르러 진을 쳤다. 우리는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잘못을 깨닫고서 그것을 인정하고 회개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지만 됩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성령의 감동과 깨닫게 하시는 일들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내 자존심, 자존심보다도 어, 말씀을 인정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고요. 내 정죄감이나 책망과 비난에 대해서도 아, 내가 그것을 인정하면, 내가 그것을 내 잘못을 인정하게 되면 아, 나에게 정죄도 있을 것이고 거기에 대한 책임과 비난도 있을 텐데 그런 것을 감수할 수 있는, 책임을 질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또 회복 기간 동안에 자기 자신이 낮아지는 그러한 시간, 또 자중하고 인내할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정말 용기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회개가 쉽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완악한 모습, 완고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잘못되고 죄이고 악한 것들에 대해서 난 아니야, 나는 정직해, 올바로 라고 어, 이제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말과 행동이 정당하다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완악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완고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태도는 결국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자기 자신을 더욱더 썩어 문드러지게 하고 또 심판을 앞당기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회개야말로 이것이 하나님의 회복 계획이고 나의, 나를 향한 치유 계획이고 성장의 계획이고 번영과 번성의 계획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실수했어도 잘못을 범했어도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성장하고 발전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회개를 선택하는 것이야말로 예, 나로 하여금 더욱더 올바른 성장과 발전을 위한 올바른 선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구 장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 말하는 것처럼 내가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너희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잘못된 선택을 한 뒤에 그것이 잘못된 선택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고서 바로 돌이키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헛된 자존심을 가지고서 완고하고 완악한 모습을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체면과 그러한 자존심이 여러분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그러한 체면과 자존심이 여러분들을 더 썩게 만들고 더 상처 가운데서 어, 악화되게 만들고 또 여러분의 상황을 더 어렵게 만듭니다. 말씀에서 벗어난 자존심은 진정한 여러분의 자존심이 아닙니다. 나를 넘어뜨리게 하는 그러한 속임입니다. 거짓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나의 모습이 참된 나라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발견하면 여러분들은 세상과 상관없이 오늘 말씀이 말하는 것처럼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수 있고 하나님을 소망할 수 있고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서 더욱더 회복과 성장과 발전의 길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을 선택할 수 있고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안에 참된 자유가 있고 회복이 있고 온전함이 있습니다. 그럼 이것을 믿고 여러분들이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함께 고백해 봅니다. 회개는 회복의 시작입니다. 내가 실수했음을 인정합니다. 내가 잘못했음을 인정합니다. 나는 실수의 책임을 집니다. 나는 변상을 합니다. 나는 용서를 구합니다. 회복의 시간으로 나는 치유됩니다. 회복의 시간이 나를 온전케 합니다. 회복의 시간이 나를 성장케 합니다.
옆 사람이 말해봅니다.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실수했을 때 회개의 용기를 발휘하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당신은 회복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당신은 회복됩니다. 당신은 치유됩니다. 당신은 치유됩니다. 당신은 온전케 됩니다. 당신은 온전케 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아멘.